자, 오늘은 써멀 바르는 데 따라 어떻게 써멀이 발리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저는 그냥 별로 안 중요하게 생각하고 X로 바르거든요. X로 바르면 퍼지더라도 여기 양쪽 끝에 이런 데 안 퍼지겠죠. 정확히 다. 그래서 더 좋은 방법들이 많습니다. 근데 X로 바르는 이유는 일단 기본적으로 보시면 보통 이렇게 CCD 이렇게 두 개 들어가 있죠. 그 다음에 여기 컨트롤 들어가 있고, 그래서 여기 제일 끝쪽에 여기는 열이 많이 안 가거든요. 그래서 요렇게만 발라도, 가운데 동그랗게만 발라도 충분히 열 전달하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도 전체적으로 고르게 펴 바르는 게 가장 좋으니까 바르는 거에 따라 어떻게 발리는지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일단 제일 기본부터 해보겠습니다. 다른 분들은 좋은 써멀로 하던데 저는 똥 써멀로 하겠습니다. 생계형 유튜버니까요. 써멀 종류, 써멀 농도 거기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 가운데 지금 조금만 넣었습니다. 엄청 조금 짰습니다. 그래서 아크릴판으로 눌러보면 이만큼밖에 안 퍼지죠. 그래서 가운데 점을 짤 때는 X 짜는 만큼 양을 조금 더 해줘야 됩니다. 점을 짤 때는 아까 전에 한번 짰죠. 그래서 이렇게 똥처럼 한 1cm 그 정도 짜줘야 됩니다. 장력으로 꽉 눌러주면 대부분 동그랗게 대부분 덮였죠. 그래서 열이 잘 안 가는 여기 모서리 부분 안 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만 발라도 되는데 이왕이면 모서리까지 갔으면 좋겠죠. 이왕 썸을 바르는 거 전체 다 덮으면 좋잖아요. 그리고 여기도 열은 어느 정도 발생은 하니까 전체적으로 여기도 히트싱크니까. 다음은 X만 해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X로 짰죠. 눌러보겠습니다. 가운데가 가장 많이 퍼지게 돼 있죠. X로 짜면 거의 다 덮이죠. 지금 전체가 다 덮였습니다. 적당한 양을 가지고 X만 짜줘도 이렇게 CPU는 전체 다 덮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X로만 사용하거든요. 그 다음에 예전에 어떤 유튜브였나 어떤 채널을 보다가 보니까 가장 다하게 하려면 점을 6개로 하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꼭꼭꼭 꼭꼭꼭 요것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됐죠?
점을 6개 다 했습니다. 장력을 충분히 세게 줬습니다. 세게 줬는데 위에는 제가 조금 작게 따라 가지고 지금 자세히 보시면 여기 빈틈이 생겼거든요. 아래쪽에는 많이 짜가지고 빈틈이 없는데, 그래서 요거 양이 적정하게 들어가야 됩니다. 오히려 이렇게 짜면 전체적으로 도포하는 게 조금 어렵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밖으로 삐져나갔죠. 지금 이 방법은 굳이 추천 안 드립니다. 이렇게 밖으로 삐져나가고 이렇게 도포가 안 되는 부분도 있고, 다음은 동그라미 이렇게 바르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이렇게 하면 전체적으로 잘 발리겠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있죠. 요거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됐습니다. 가운데 다 안 발렸죠? 동그라미. 물론 동그라미를 작게 하거나 써멀 양을 더 많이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양쪽 끝에 안 발렸죠? 쿨러 장착을 정확히 위에서 하면 괜찮은데, 제가 방금 누른 것처럼 한쪽을 먼저 쪼은다 그러면 이쪽은 밖으로 나갔죠. 이미 써멀이 요쪽은 밖으로 나갔고 요쪽은 안 되었고, 그래서 이 방법은 별로 좋은 방법은 아니다, 그렇게 말씀드려야겠네요. 다음은 줄로 세 줄 이렇게 바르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세 줄이 의외로 괜찮네요. 따르는 양에 따라 조금씩 이런데 차이는 생깁니다. 차이는 생기죠. 지금 의외로 세 줄도 어느 정도 괜찮다. 좀 넘치죠. 옆에 넘친 건 있는데 그런대로 괜찮다. 다른 것보다 X자 다음으로는 괜찮은 것 같네요. 자, 여기 옆쪽에 넘쳤습니다. 방금 세 줄은 세 줄 X자 다음으로 괜찮은데 넘치니까 좀 그렇죠. 나중에 다음 썸을 바를 때, 이거 보시는 분들은 썸을 바르시려고 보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다음 바를 때 이렇게 중간중간 닦아내고 하면 일이 많죠. 그렇게 좋은 방법은 아닌 것 같습니다. X보다는 안 좋습니다. 다른 것보다는 좋아도 써멀이 점도가 좀 있는 거라서 더럽게 안 닦이네요. 더럽게 안 닦이면 깨끗이 닦아야죠. X 표시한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중간중간 안 발릴 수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당구장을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당구장 표시를 했습니다. 이제 자, 완벽하게 다 덮였죠. 여긴 X에다가 조금 더 빈 부분을 보충해줬다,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죠. X만 해도 요 정도는 퍼졌거든요. 장력을 눌러주면. 그래서 굳이 당구장까지 할 필요 있나, X만 해도 되는데 일단 당구장도 괜찮습니다. X랑 당구장이랑 비슷하니까요. CPU가 네모나니까 정사각형이니까 요즘에 인텔은 직사각형은 있죠. 직사각형도 X로 발라주면 되겠죠. 그 외에 AMD 그리고 이전 세대들은 다 정사각형이니까 당구장 표시로 발라주는 게, 대칭이 되게 발라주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제일 간편하고 제일 잘 퍼지고. 어떤 거 해볼까요? 대충은 아니지만 여기 너무 꼼꼼히 바르려고 이렇게 바르시는 분들 있더라고요. 이렇게 바르시는 분들 있어요. 이렇게 하면 공간 없이 깨끗이 발리겠죠. 한번 눌러볼게요. 이렇게 바르면 써멀 양이 너무 많거든요. 안 봐도 결과가 보이죠. 아, 그만 누를게요. 다 넘쳤죠. 지금 CPU 라인이 여기거든요. 여기 안에. 그런데 밖으로 다 넘쳤죠. 그만 누를게요. 이거 아직 장력을 충분히 안 줬는데도 요거 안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면 잘 떨어지지도 않아요. 요렇게는 바르지 마세요. 요거는 틀린 방법. 결코 좋은 방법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 다음 펴서 바르죠. 이렇게 해가지고 펼쳐서 이렇게 주걱이 들어있는 경우가 있죠. 써멀 사면 펼쳐서 발라보겠습니다. 펼쳐서 바를 때는 아주 얇게 발라줘야 됩니다. 두껍게 바르면 써멀이 아까 전처럼 넘치거든요. 그래서 얇게 발라야 됩니다. 얇게 바를 자신이 있다 나는 골고루. 그러면 펼쳐서 바르면 됩니다. 됐죠? 펼쳐서 발랐죠? 펼쳐서 바르면 문제가 뭐냐? 잘 보이실는지 모르겠는데 이런데 기포가 조금씩 생겨 있습니다. 곱게 안되고, 물론 써멀 종류에 따라 밀리겠지만 안에 이렇게 우둘투둘 기포가 생기거든요. 농도가 진하다, 엄청 뻑뻑한 거 있죠, 써멀. 그런 거 바를 때는 어느 정도 펼쳐줘도 효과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완전 콘크리트 같은 써멀을 바르지 않는 이상은 요렇게 해버리면 그런 써멀도 마찬가지죠. 그런 써멀도 이렇게 딸이 덜 됐다. 저는 써멀을 매일 만지고 하는데 그래도 이렇게 약간 기포가 생기거든요. 아까 전보다 쉽게 떨어지고 쉽게 떼지고 그렇게 묵직한 느낌은 안 들죠. 써멀 양은 적당히 이렇게 쉽게 닦이죠. 써멀 양도 얼마 안 돼가지고. 그래서 써멀 양을 조절 못하겠다 그러면 펼쳐서 바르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이제 정규 방법은 아니지만 번외편 가겠습니다. AMD CPU니까 M으로 M, A는 너무 모양이 그러니까 M으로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AMD M. 자, M 가자. 번외편인데 이거 왜 잘 되지? 자, M으로 했을 때 아주 좋습니다. 지금 양도 적당하고 전체 다 덮었고 밖으로 흘러나가는 것도 없고, M 좋습니다. M. 적당히 양을 모르겠으면 M으로 바르세요. 양도 적당하게 되고 전체적으로 덮는 것도 적당히 덮이고. 오, M이 번외편인데 이렇게 좋을 수가. AMD만 하면 너무 그렇죠. 인텔은 I 대문자로 가겠습니다.
AMD만 하면 서운하죠. 저는 두 회사를 다 사랑합니다. 인텔의 I. 아, I는 예상했던 것과 같이 가운데가 얇으니까 이쪽이 잘 안되죠. 이쪽 옆에. 그 다음에 이쪽은 I가 이렇게 있으니까 좀 많이 퍼져나오고 I는 별로인 것 같아요. I는 추천 안 드리고, 그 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삼성 광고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광고 들어오는 거 전부 다 거절하고 있어요. 삼성 광고 받으려고. 사실은 조금 쓸데없는 광고들이 많이 들어와가지고 다 거절을 하고 있습니다. 자, 삼성의 S. 삼성 가자! 아, S. S는 여기 양옆에 조금 아쉬움이 남네요. 그래도 I보다는 더 괜찮다. 양도 적당하고 S로 한 번에 쭉 끄면 그래서 괜찮다. 충분히 괜찮다. 역시 우리의 삼성. 제가 좋아하는 삼성 역시 삼성이죠. 또 삼성만 하면 서운하죠. 요즘에 반도체에 혁신을 일으키고 있는 SK. SK도 S네요. 그러면 SK는 K로 가겠습니다. 아까 전에 S는 이미 약간 아쉬움을 보였으니까 K, 대문자 K입니다. 자, K 가자. 아, K 아쉬움이 많네요. K가 이쪽에 당연히 많이 비겠죠. 너무 많이 비었습니다, K는. 그리고 위쪽에는 벌써 이렇게 벗어나기 시작하고, 제가 사랑하는 SK 반도체 SSD 잘 만들죠. 요즘에 메모리도 만들고 광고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가 사랑하는 SK. 이것만 하면 또 안 되죠. LG 있잖아요. LG. LG도 전자사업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그리고 데스크탑, 노트북, 그램 많이 팔죠. LG. L은 누가 봐도 너무 뻔하잖아요. 이쪽만 바르면. 그래서 G로 가겠습니다. G. 대문자 G. G 됐습니다. 제가 사랑하는 LG, 아끼고 사랑하는 LG 광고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가자! 아, 잘 됐기는 잘 됐는데 요것도 아쉬움이 남네요. 옆쪽에 안 됐네요. 이렇게 써멀 양은 적당합니다. G도 써멀 양은 적당하지만 G만 가지고는 부족하다. 제가 사랑하는 LG 광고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계속 사랑한다고만 외치면 안 되죠. 진짜 사랑한다. 하트. 이번에는 하트를 이렇게, 하트 모양이 조금 이상한가? 자, 어쨌든 하트입니다. 하트가 위에가 뾰족해가지고 오히려 가운데 잘 발리지 않을까. 자, 하트 출발. 그렇지, 그렇지. 자, 하트. 아, 하트 모양대로 발리네요. 여기 밑에가 안 발리죠. 위에는 그런대로 다 발렸는데 여기 아래쪽 하트 모양 그대로, 하트가 가운데가 뾰족하니까 가운데도 발렸습니다. 그런데 여기 하트도 아쉽네요. 써멀 양은 적당합니다. 아까 전에 뭐 세 줄 그런 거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써멀 양이. 마지막 요즘 대세 아이브. 자, 아이브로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I 점 찍고 V죠.
좀 지저분하게 됐지만 어쨌든 I 점 찍고 V 됐습니다. 아이버 가자. 아이버 의외로 괜찮아요. 이쪽 조금 넘쳤어요. 넘치기는 하는데 그래도 전체적으로 골고루 발라졌죠. 떼볼게요. 써멀 양 한번 볼게요. 써멀 양도 아이버 글자를 조금 제가 작게 썼거든요. 그러니까 써멀 양도 적당해요. 지금 두 번 만에 다 닦였죠. 써멀 양도 적당하고 의외로 아이버가 선전하네요. 아이버 최고. 아싸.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제가 볼 때는 가장 간편하고 양도 적당하게 고를 수 있는 X가 제일 낫지 않나. 그래서 고객님들이 제가 X로 바르면 가끔 그렇게 바르면 다 발리냐고 당구장 표시로 발라달라, 안 그러면 점점점으로 발라달라 그렇게 요구하시는 분들 있는데 요구하시는 대로 해드립니다. 근데 해드리는데 그래도 X가 제일 낫지 않나 싶습니다. 물론 여기 바르는 환경, 그리고 바르는 방법, 바르는 양, 그 다음에 바르는 써멀의 종류에 따라 편차는 아주 심해질 겁니다. 그런데 그 편차가 심하다 해도 제 생각에는 X가 제일 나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걱이 있는 그런 써멀들도 주걱으로 진짜 예쁘게 펴바르지 않는 이상은 X가 제일 나을 것 같습니다. 농도가 너무 높거나 그럴 경우는 약간 경우가 달라질 수도 있지만 일단 오늘 실험으로선 X가 제일 나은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실험은 여기까지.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